자, 55번에 다항식의 전개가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돼 있네요. 자, 그러면은 55번부터 볼까요? 1번부터 보면은 1번. 자, 1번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지금 물어보는 거죠. A 세제곱 그리고 더하기 3a 제곱 b 그리고 3ab의 제곱 플러스 b 세제곱, 이 공식을 아냐 물어보는 거죠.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2x 플러스 y의 세제곱은요, 첫 번째 거의 세제곱 플러스 3 곱하기 2x의 제곱 곱하기 y 플러스 3 곱하기 2x 곱하기 y의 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자, 그럼 얘를 연결해주면 8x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은 4x 제곱이니까 12x 제곱 y 플러스 6xy 제곱 플러스 y의 세제곱이니까 맞는 식이 되겠죠. 전개가 맞고요. 그 다음에 이제 2번을 볼까요? 자, 2번은요. 2번은 a-b의 세제곱이 a 세제곱 마이너스 3a 제곱 b 더하기 3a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, 이것을 아냐 라는 문제죠. 그러면은 x 마이너스 3y의 세제곱은요. 자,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x의 제곱 곱하기 3y가 되겠죠. 그죠? 그죠? 그 다음에 플러스 3 곱하기 x 곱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3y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y의 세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자, 여기는 마이너스 3y가 아니라 플러스 3y. 자, 그러면은 계산을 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9x 제곱 y 그 다음에 플러스, 자, 3y의 제곱은 9y 제곱이기 때문에 27xy의 제곱 마이너스 27y의 세제곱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그러니까 2번 또한 맞는 식이 되겠습니다. 자, 3번. 자, 3번은 이 공식이 하나가 있죠. A제곱 더하기 ab 플러스 b의 제곱 곱하기 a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은 a 대제곱 더하기 a제곱 b제곱 더하기 b의 대제곱이다. 이 공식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3번은요. 네, 3번은 a 대신에 x를 대입을 하고 여기서 a 대신에 x를 대입을 하고 b 대신에 1을 대입을 하면 됩니다. 여기다가. 자, 그러면은 a 대신에 x제곱 하면은 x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b가 1이니까 x 플러스 1이 되겠죠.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겠죠. 자, a 대신에 x를 대입하면 x 4제곱 플러스 a 대신에 x를 대입하면 x제곱, 그리고 b는 1이죠. 그러니까 b가 1이니까 1이 되겠죠. 그러니까 이런 전개식이 하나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3번이랑 일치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4번. 자, 4번은 지금 이 공식을 물어보는 거야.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다. 이 곱셈 공식을 아는가 물어보는 거죠. 자, 지금 4번은 틀렸습니다. 왜냐면은 자, 지금 A 대신에 뭐가 대입이 돼야 될까요? A 대신에 2x가 대입을 하고 B 대신에 3y를 대입을 하면, 자, 대입을 하면은 2x 플러스 3y 그리고 A 대신에 2x니까 4x제곱 마이너스 2x 곱하기 3y니까 6xy 플러스 9y 제곱은 2x의 세제곱이니까 8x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3y의 세제곱이니까 27의 y의 세제곱이 되겠죠. 그러니까 다른 점을 찾는다면 이 플러스 6xy가 아니라 마이너스 6xy가 돼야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4번이 답이 되겠네요, 문제에서. 자, 그 다음에 5번도 보겠습니다. 맞아. 자, 4번 일단 답이고, 그 다음에 5번. 자, 5번은 자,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2bc 플러스 2ca 이것을 아냐라고 묻는 거죠. 자, 5번은 a 대신에 뭘 대입하면 될까요? x를 대입을 하고 b 대신에 마이너스 2y를 대입을 하고 c 대신에 z를 대입을 하면 되겠죠. 자, 대입을 하면 x 마이너스 2y 플러스 z의 제곱은 자, a 대신에 x를 대입하니까 x제곱, 그리고 b 대신에 마이너스 2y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2y의 제곱, 그리고 c 대신에 z를 대입하니까 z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ab 대신에 x 곱하기 마이너스 2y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2bc 대신에 2 곱하기 마이너스 2y 곱하기 c 대신에 z를 대입을 하고 2ca니까 2 곱하기 z 곱하기 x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것을 저희가 좀 정리를 하면 x제곱 플러스 4y제곱이 되겠죠. 플러스 z제곱. 그 다음에 이 식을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4xy, 마찬가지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4yz, 그 다음에 또 계산을 하면 플러스 2zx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실제로 물어보는 선지랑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그래서 5번 또한 맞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은 4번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